참선수행의 의미, 선이란 무엇인가? 선은 존재의 근원을 통찰하여 나와 우주의 참모습, 곧 나의 진면목을 자각하는 수행입니다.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사는지도 모른 채 습관처럼 하루를 반복하며 살아갑니다. 명예를 위해, 생존을 위해, 혹은 이유도 모른 채 바쁘게 움직입니다. 물질은 풍요로워졌지만 마음은 더 불안해지고 사람들은 점점 지쳐가고 있습니다. 이때 선은 묻습니다. 나는 무엇인가? 울고 웃고 나고 죽는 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? 참선은 잃어버린 나를 되찾는 길이며 삶의 참된 의미와 중심을 세워 주체적으로 살아가게 하는 수행입니다. 맺음 발원문. 이 마음 바로 여기서 참된 나를 깨닫게 하시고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깨어있는 주인으로 살게 하소서. 마하반야바라밀.